폭력멈춰님, 먹방 중에 생각나는 게 일본 관상가 미즈노 나보쿠가 먹는 게 운명을 좌우한다고 굉장히 강조했는데 음식이 삶에 주는 영향이 큰 편인가요? 크죠. 아이, 다들 뭐하러 돈 버십니까 하면은 아이 뭐 내가 나든 내 가족이든 원할 때 맛있는 거 먹고 잠자리 것도 이렇게 편하게 하고 또 필요한 그 의복이나 나 좋아하는 취미활동, 나 좋아하는 뭐 어떤 그런 취미활동 하려고 다들 뭐 돈 벌지 않나요? 또 식사가 상당히 중요하죠. 친구 만나서 가족끼리 이렇게 모여서 식사 다 그러려고 그때 좀 편안하게 돈 안 아끼고 이렇게 같이 쓰고 먹고 그때 또 뿌듯하잖아요. 사랑이죠. 예. 음식을 나누면서 같이 행복해하는 그거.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하고 <clears throat> 또 어떤 걸 먹냐에 따라서 건강에도 영향을 끼치잖아요. 그러니까 음식이 영향이 뭐 적은 건 아니니까. 근데 뭐 너무 음식에만 뭐 이렇게 치중할 필요는 없지만은 될 수 있으면 건강에 좀 좋은 걸로 간간히는 이렇게 뭐 피자나 햄버거 뭐 치킨 드셔야겠지만은 그 외에 주식은 좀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는 게 뭐 공부해 나가시는데도 또 몸 건강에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 행복마음님, 소식주의자 책 사서 읽었어요. 그 다음날 폭식했어요. 예, 책은 책이죠. <laughs> 책은 편하게 보시고, 아, 나도 소식해야지. 이제 그런 마음가짐이라는 거지. 네. 너무 다 따라하실 필요 있나요? 네. 소식이 주는 뭐 그 어떤 이점을 쭉 들어봤을 텐데, 와닿지 않았거나 이렇게 <laughs> 굳이 이렇게 안 살아야겠다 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. 뭐.